현대에이치티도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. 오거래일 위출발, 오거래일 위출발, 요 박스 요 자리 오늘 딱 뚫으면서 어제 뚫어줬고 다시 위에서 출발한다. 할 수 있는 자리고, 반등 나와서 올라가면 이런 애들 이제 일 차 구천, 여기 음봉의 중간값 어, 구천 원, 그리고 이 차적으로 구천칠백 원 정도까지 올라갈 자리 있는 종목. 그러면 지금 놓고 봐도 올라가면은 뭐 한 칠, 팔 퍼센트 더 올라갈 자리 있겠고, 짧은 손절 뭐 어제 시가 잡고서 해보실 분들은 또 이런 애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스윙으로 보시면 되겠고, 오늘 가주면 thank you, 안 가도 이제 스윙. 박스권을 뚫었으니까 공구리를 쳤기 때문에 스윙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팔천구백십 원까지 어, 바로 근 일 차 부분까지 올라왔네요. 잡으신 분 계시면 나 있다고 축하드립니다. 여기서 이제 고점을 높이는 우상향이 나왔었어요. 이 우상향이요, 깨진 거예요. 그러면 밥그릇이야 매집봉이 나왔어요. 요 흐름이 돌아가야 돼요. 이게 돌아가야 갑니다. 그래서 지금 자리는, 지금 자리는 장기 이평선 손절을 잡고서 요 밑에서 또는 여기서 더 짧은 손절 잡을 수도 있지만, 지금 자리는 여기 밑에 손절을 잡고 요만큼 노리는 자리예요. 그리고 나서 나중에 요 흐름이 돌아가야 좋아집니다. 지금은 손절 짧게 밑에 잡고서 지금 좀 어중간해요. 올라가도 요만큼, 빠져도 요만큼. 그래서 만약에 지금 요만큼을 노리고 들어간다 그러면 짧은 손절을 잡으면은 가성비는 있어요. 짧은 손절을 잡으면 손절은 요만큼, 올라가면 요만큼. 하지만 이제 밑에 원래 이제 지지받는 요 자리를 손절 잡으면 애매한 자리예요. 그래서 나인테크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. 지금 여기, 어, 한 삼천이백 원입니다. 삼천이백 원 손절 잡고서 여기 이제 손절이 가까워지면 매수해서 요만큼 이렇게 좀 노리는 거. 그리고 나서 나중에 요 흐름이 돌아가면요, 그러면 좋아집니다. 케이엔솔은 만 이천육백 원입니다. 만 이천육백 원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단단한 지지라인이 생겨요. 그래서 만 이천육백 원이 돌파 타점이고 올라온 이후에 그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한온 시스템이랑 똑같아요. 예전에 말씀드렸던 한온 시스템 이 자리인 거예요. 요 자리. 올라오고 나서 봐도 돼요. 그러면 지지라인이 생겨요. 케이엔솔 지금 박스권에서 만 이천육백 원 위로 올라와야 우리가 지지라인을 발판 삼아서 할 수 있는 종목으로 바뀌는 거예요. 물론 지금 백십일 선 위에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뭐 여기를 손절 잡고 내가 보겠습니다. 근데 얘가 여기를 뚫어줄지 당장 뚫어줄지 다시 또 이렇게 빠졌다가 갈지, 지금은 잘 모르는 자리, 그러니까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도 있는 자리. 뚫어주고 올라오면 박스권을 뚫었기 때문에 보다 빠르게 올라갈 것이다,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그래서 만 이천육백 원입니다. 올라오고 나서 그때부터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여기 올라오게 되면은 일 차적으로는 뭐 사사팔까지 바로 이제 좀 빠르게 올라가 줄 수 있겠지만 이 한 파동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뚫으면은 그 다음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서 어디까지? 만 오천 원까지 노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일진홀딩스 잡으신 분들 일 차 칠천육백오십 원 다 수익 나고 뚫었네. 뚫었고 그 다음 세게 가면 구천오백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최대 거래량이 어디서 터졌습니까? 밑에서 들어왔죠. 요 밑에서부터 물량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한 거고, 지금 큰 그림에서 주가는 바닥권이고요. 아주 바닥은 아니지만 하단부 자리고, 큰 흐름에서 역사적 신고가 찍고 다시 중간 매집봉 나오고 요 큰 흐름, 이 큰 흐름을 보시면 큰 흐름 돌아갔고요. 돌아가고 나서 이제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요 박스 하단 자리인데 여기는 손절 겁나게 길고, 지금 위에서 지지가 나오고서 다시 박스권, 이 위에 박스권을 뚫고서 올라가고 있는 자리, 여기 박스권 여기도 지금 뚫어주려는 자리죠. 그랬을 때 손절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손절은 겁나게 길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짧은 손절을 잡으면 돼요. 요 박스 하단 오천구백사십오 원 손절 잡고 보시면 됩니다. 오천구백사십오 원만 안 깨지면 되겠고, 요 자리 여러분들 좀 모아 가보시면 반등 나서 올라가면 어디까지입니까? 여기 힘 들어온 매집봉 자리 있죠? 여기 상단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. 크게는 일 차적으로는요 칠천육백오십 원, 그 다음에 좀 더 세게 가주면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. 그랬을 때에도 보시면요, 일 차만 놓고 봐도 손절보다 먹을 자리가 커요. 분할로 여기 올라가면 챙기고 나머지 여기까지 올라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손익비가 좋은 종목입니다. 이런 게 좋은 거예요. 잡으신 분들 나 있답니다. 우리 공개방에 드린 일진홀딩스 나 있다지요.